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이기적이다. 그리고 그 이기심을 기가 막히게 숨긴다. 오늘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 짧은 문장들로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성찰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인간 본연의 모습 속으로 떠나봅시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씨앗 하나를 품고 태어납니다. 바로 이기심의 씨앗입니다. 이 씨앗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자라나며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칩니다. 때로는 작게 숨어 있어 의식하지 못할 때도 있고, 때로는 크게 드러나 우리 자신조차 놀라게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이기심을 애써 감추려 합니다. 왜일까요? 사회는 우리에게 이타심과 공존의 가치를 강조하며 착한 사람이 되라고 끊임없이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기적인 행동을 할 때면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자신도 모르게 다른 이유를 찾습니다. 그럴듯한 명분을 만들고 도덕적인 포장을 더해서 본래의 이기심을 가립니다. 이것이 인간이 자신을 보호하고 사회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해 만들어낸 가장 교묘하면서도 보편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잘 숨긴다 해도 그 이기심을 완전히 감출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드러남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느냐입니다. 우리 모두가 가진 이 본능적인 이기심에 대해 좀 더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기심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단지 생존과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본능일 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 무언가를 끊임없이 욕망합니다. 더 좋은 것을 갖고 싶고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인정받고 싶고 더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이런 마음들은 모두 이기심에서 출발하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이기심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어려운 목표에 도전하거나 심지어는 아침에 일어날 동기조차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기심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근원적인 동력입니다. 그러니 이기심 자체를 죄악시하거나 무조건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이 이기심이 우리 자신을 해치거나 다른 사람에게 불필요한 피해를 주지 않도록 현명하게 조절하고 통제해야 합니다. 그 균형점을 찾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의 핵심입니다. 자신의 이기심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것이 변화의 시작이자 성숙의 과정입니다. 이기심을 건강하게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자신과 타인에게 이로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갈까요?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인간의 깊은 욕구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곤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착하게 보이고 싶어서 혹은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고 싶어서 늘 남의 눈치를 봅니다. 내가 어떤 사람으로 비칠지, 나의 행동이 어떻게 해석될지 늘 신경 쓰고 고민합니다. 그러다 보면 나의 진짜 모습이나 진정한 의지보다는 다른 사람의 기대나 사회적 통념에 맞춰 행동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나의 진심과는 다른 말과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타인의 평가라는 거울에 비친 나를 진짜 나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의 가치를 다른 사람이 결정하도록 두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본질적인 가치는 오직 당신만이 온전히 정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은 참고 자료일 뿐 당신의 삶을 조종하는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자존감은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면의 확신에서 나옵니다. 때로는 가장 고귀해 보이는 선한 행동조차 이기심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다고 할 때 그 안에는 순수한 이타심뿐만 아니라 다른 미묘한 감정들이 함께 섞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도움을 줌으로써 스스로 좋은 사람이라는 만족감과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고 싶거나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은연중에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들을 부정하거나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또한 인간의 자연스러운 심리이자 우리 모두가 가진 복합적인 내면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이면의 동기를 스스로 깨닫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마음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깊이 들여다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선행은 더욱 진실하고 순수한 의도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선행이 아니라 진정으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고 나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성찰을 가져다주는 의미 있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선행 뒤에 숨겨진 동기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선행은 아무도 모르게 행해질 때 가장 큰 빛을 발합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상관없이 그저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묵묵히 행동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행동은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보상이나 인정을 바라지 않는 마음, 오직 상대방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을 바라는 마음. 그것이 진짜 선의의 힘입니다. 이러한 선행은 외부의 평가나 칭찬에 의존하지 않으므로 흔들림 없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상은 이런 조용한 선행보다 크게 드러나고 가시적인 행동에 더 많은 관심을 줍니다. 미디어는 영웅적인 행위를 부각하고 사회는 칭찬받는 행동에 더 큰 보상을 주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의 선행이 드러나고 인정받기를 바라며 보여주기 위한 선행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가장 깊은 감동과 가장 큰 울림은 조용히 전해지는 진심에서 나옵니다. 당신의 조용한 선행은 비록 세상에 크게 알려지지 않을지라도 당신의 내면을 밝히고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어나는 작은 선들이 모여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변화시키는 진정한 힘이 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멈추지 않는 선행이야말로 가장 숭고한 가치를 지닙니다. 우리는 가끔 타인의 불행 속에서 우리 자신도 모르게 위안을 얻기도 합니다. 잔인하고 인정하기 어려운 사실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이것 또한 인간의 깊고 솔직한 감정의 단면입니다. 남이 고통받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자신은 그나마 괜찮다는 안도감을 무의식적으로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감정은 종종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덜 힘들고 저 사람보다는 더 나은 상황에 있다는 작은 우월감. 이 또한 인간이 가진 이기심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감정을 애써 외면하거나 죄책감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세요. 자신의 어두운 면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들여다보고 이해하려 노력할 때 비로소 타인의 고통에 더 깊이 공감하고 진정한 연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세상은 편협한 시야가 아닌 더 넓고 포괄적인 시선으로 보일 것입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것이 타인의 불완전함을 이해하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기 성찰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의 진정한 연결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크고 작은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결정 뒤에는 항상 합리적인 이성이 작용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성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날카롭게 반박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성은 욕망이 시키는 대로 이유를 찾아주는 하인이다. 이 말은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한다고 믿지만 사실은 이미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욕망을 정당화하기 위해 이성을 도구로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성이 욕망을 냉철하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욕망이 이성을 부리고 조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스스로를 속이는 가장 미묘하고도 강력한 방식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강렬하게 원할 때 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그럴듯한 이유와 논리를 찾아냅니다. 심지어 그것이 비합리적이거나 도덕적으로 옳지 않을 때조차도 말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인정하고 그 욕망이 이성을 무분별하게 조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이성 위에 욕망이 군림하지 않고 욕망과 이성이 건강한 균형을 이룰 때 찾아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 누가 명령하고 누가 복종하는지 명확히 볼 줄 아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아는 순간 인간은 욕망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며 비로소 생각은 진짜 자유를 얻게 되고 더욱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이성과 욕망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이기적인 존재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이타적일 수 있는 고귀한 가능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이기심이라는 강력한 본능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 안에 있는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세요. 어두운 면이든 밝은 면이든 불편한 감정이든 편안한 감정이든 모두 당신이라는 존재의 온전한 일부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누르기보다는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기심을 무조건 나쁜 것으로만 치부하지 마세요. 다만 그 이기심이 당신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이고 이로운 방향으로 흐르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세요. 이 작은 노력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것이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속 이기심을 따뜻하게 안아주고 그 에너지를 지혜롭게 활용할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이기심이 타인을 이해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타인과의 진정한 관계를 맺는 시작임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부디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이 영상에 대한 생각 혹은 여러분만의 흔들리지 않는 삶에 대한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많은 이들에게도 큰 영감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금빛 철학이 기원합니다.